오늘 미끼는 옥수수입니다. 옥수수를 바늘에 꿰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은 제가 어떻게 옥수수를 바늘에 꿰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옥수수가 달려있는 모습부터 한번 살펴보시면 바늘 끝이 옥수수를 총 한 번, 두 번, 세 번 통과했습니다. 어떻게 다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 옥수수 선별부터 먼저 해야 되겠죠? 지금 제가 쓰고 있는 바늘은 감성돔 이 호 바늘입니다. 옥수수 하나를 꿰기에는 조금 큰 바늘이죠. 그래서 옥수수를 선별할 때에는 조금 큰 것을 고릅니다. 어, 비교 대상을 제 손가락으로 했을 때 새끼손가락, 손톱만한 크기입니다. 이 옥수수의 어, 트인 부분을 아랫부분, 그리고 단단한 부분을 윗부분이라고 했을 때 윗부분을 이렇게 관통시킵니다. 네. 그런 다음 끝까지 밀어 넣어서 옥수수를 한 바퀴 돌린 후에 다시 한번 이렇게 관통을 시킵니다. 이렇게 옥수수 달게 되면 웬만해선 잘 떨어지지 않더라고요. 저는 좀 귀찮아도 옥수수를 이렇게 꼼꼼하게 달아서 던져 놓는 편입니다. 이렇게 하면 재투척을 몇 번 해도 옥수수가 잘 떨어지지 않습니다. 참고하시고요. 어, 물론 작은 바늘 쓸 때도 있습니다. 지금 또 다른 채비에는 지금 뱅에돔 오 호 바늘이 달려 있어요. 이렇게 작은 바늘 쓸 때는 옥수수 씨알 자체를 좀 작은 걸 골라서요. 이렇게 바늘촉이 드러나게 달기도 합니다. 이 두 방법 다 뭐 입질 받는 데는 크게 차이가 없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바늘촉이 이렇게 드러나 있으면 음, 왠지 붕어들이 이물감을 더 느낄 것 같아서 바늘촉을 아까 첫 번째 방법대로 감추는 편입니다. 어, 개인 취향껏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어떤 분은 바늘촉이 드러나 있지 않음으로써 이제 후킹이 잘 안 된다 라고 이야기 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뭐 개인 취향껏 어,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첫 번째 방법을 선호하는 편입니다.